그 내용의 앞면을 들어가서 보면요. 야, 거기 목차를 좀 한번 봐. 파트 원 그 목차를 보면 말이에요. 목차, 목차. 예, 파트 원에 보면 간첩이 다스린 대한민국. 내가 이 내용을 쭉 훑어보니까 전 목사님이 강의한 내용을 그대로 다, 다 쓴 것 같아요.
하하.
그 다 그대로 쓰고요. 여기 보세요. 파트 삼, 오 번을 한번 보세요. 파트 삼, 오 번에 보면 구국운동에 목숨을 건 선지자 전광훈 이렇게 나와요. <laughs> 이렇게 나와요.
와. 아이고 감사해라.
예, 그리고 이 책에서 이분이 특파원이었던 분인데 책을 굉장히 많이 썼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서 보면 맨 끝에 부분, 파트 끝부분에 보면 이분이 왜 이백 석이어야 하는가?
야.
저 보면 우리 살 길은 국회 이백 석밖에 없다. 이런 글을 쓴 거예요.
와, 박수.
예. <laughs> 야, 여러분, 나는 이거를 보면서 이분이 도대체, 야, 이거 뭐 생명을 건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이분이 그런데 가족, 이게 미국 시민권자인데 들어오라고.
아.
당신이 김대중이, 문재인이, 이재명이 다 간첩이라고 썼기 때문에 생명이 위급하다, 위독하다. 온 가족이 다 미국에 있대요. 들어오라고 그랬는데 이분이 하는 얘기가 전 목사님이 목숨을 내놨기 때문에 자기도 목숨을 내놓고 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야, 그래서 제가 이거, 이거를 좀 소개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하고 똑같아. 이렇게 생명 봐놓고 이게 굉장한 실력과 문필가더라고요, 이분이. 그런데 이런 생명을 내놓고 글을 써주고 역사에 자료를 남긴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, 여러분. 요즘에